충성! 공기가 빠졌는데.
빠졌어요? 아, 그래도 이십 기니까 아직 육십오, 육십오 세인데
마이크 잘 안 들려요. 결과를 해야
일 번, 이 번, 삼 번은 발표 안 해도 되죠? 네. 일 번은 알기연 정체성과 활성화 방안, 그리고 이 번은 군선교와 후보생 복음화인데, 일 번은 일단, 음, 저희가 회의한 거는 기별 모임을 활성화하고 그 다음에 우수한 기는 시상을 하자. 그리고 가족들도, 어, 관심을 가지고, 어, 초대해서 모임을, 어, 예배 모임을 좀 활성화하자 이렇게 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일 기, 이 기 선배님들 중에 벌써 하늘나라로 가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선배님들이 천국행을 응원하자. 그 다음에 가족들을 위해서, 가족들을 위해서 상조부를 만들자. 상조부 이름은 천국열차 자원봉사대. 그래가지고 자원봉사대를 결성해서, 음, 선배들 가시면은 거기서 이제 군가도 불러, 불러주고 또 우리 찬양도 해주고 해서 천국, 천, 천국 환송 예배를 이렇게 이제 하자. 그 다음에 손자, 손녀들도, 어, 초청해가지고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가족 동반 예배를 추진을 하자.
돈이 많이 필요하겠네.
그랬고, 그 다음에 비전센터는 이제, 음, 교통이 편리한 곳에 이제 있어야 되고, 국군중앙교회에 우리가 가끔 가서 이제 그 찬양, 찬양도 하고 하는데, 그때도 이제 우리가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자. 그 다음에 기별 모임을 활성화하고 또 알기연 멤버, 정예 멤버를 지원하자. 그 다음에 지금 삼십 기 이후가 많이 안 들어와 있는데 삼십 기 이후 모임 멤버를 가입시키자. 그걸 주도적으로 이십 기가, 어, 주도하자.
큰일 났네, 이 새끼.
예. 이십 기들이, 이십 기가 어떻게 보면은 허리, 허리, 허리.
좋지.
예. 그러니까 이십 기가 좀 열심히 해서 우리 알기연을 부흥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.
아멘.
그 다음에 군선부와 후보생 복음화를 위해서는 집체훈련, 병년훈련에 있는 곳에 방문을 해서 예배를 드리고 또 찬양도 하고 해서 또 세례도 주고 진중 세례식도 하고 그렇게 해서, 어, 군선교와 후보생 복음화를 위해서 열심히 뛰자.
그리고 미리 연락해서 방문해서 예배와 찬양을 드리자. 전방교회에도 방문을 하고 그러면은 많이 그 알기연이 활성화될 것 같다. 그 다음에 다른 단체와 협력해서 군선교를 추진하자. 그럼 다른 단체를 얘기하면 미크, 엠아이케이하고 케이브이엠씨에프하고 연합해서 군선교를 추진하자. 그 다음에 군사역에 목사님들을 연결시켜서 지원을 하도록 하자. 그 다음에 대학별 신우회를 활성화하자. 이상입니다.